반갑습니다. 방수친구 하이디입니다. 장마기간 많은 사건 사고가 있었는데 다들 피해는 입지 않았나요? 앞으로 비가 조금 더 온다고 하니 안전에 조금 더 유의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오래된 외장 벽돌의 외장 방수로 성능을 개선시키는 적벽돌 리노베이션에 대해 알아볼게요. 예전에 지어진 벽돌집의 경우는 구조 역할과 외벽의 치장을 위해 많이 사용되어 온 자재예요. 하지만 최근 지진에 대한 대응 및 내진 설계를 기반으로 한 건축법이 강화됨에 따라 사실 벽돌의 경우 지진이나 지반 침하 등에 따른 내구성이 취약하므로 실제 벽돌 구조가 건축 구조를 인정하지 않는 분위기예요. 최근 지어지는 벽돌 건축물의 경우 구조는 지진에 강한 내진 설계를 해서 콘크리트나 목조, 스틸 등으로 구조를 시공하고 외벽의 디자인이 치장 목적으로만 벽돌이 많이 시공되고 있어요. 벽돌의 경우도 다른 마감재와 마찬가지로 유행 트렌드가 있어요. 천구백구십 년대는 적벽돌, 이천 년대는 황토벽돌, 이천십 년대는 청고벽돌, 최근까지는 롱블릭, 이렇게 그 시대의 트렌드를 반영한 재질 및 디자인이 많은 인기를 끌고 있어요. 하지만 외장재로서 벽돌은 우리나라에선 여름과 겨울의 뚜렷한 기온차로 벽돌 자체의 수축 팽창으로 인해 내구성이 떨어져 줄눈의 탈락, 균열로 인한 외벽 누수가 빈번히 일어나고 있으며, 또한 벽돌의 성분이나 제조상의 문제, 시공상의 문제, 지역의 특성, 바닷가로 인해 백화 발생이라는 단점은 아직도 극복해야 할 과제예요. 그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 벽돌을 보수하거나 방수나 발수를 위한 제품 또한 시중에 많이 출시되고 있어요. 최근 신축 건물의 경우는 벽돌 시공 후 바로 방수나 발수 기능을 위해 시중에 나온 제품으로 코팅 또는 도장, 페인팅을 하는 것도 많이 생겨나고 있어요. 방수친구 하이디의 경우도 벽돌의 단점을 인지하고 약 이십 년 전부터 벽돌의 발수와 방수 그리고 리노베이션 하는 공법을 개발해 지자체, 관공서, 학교, 병원, 대형 빌딩, 교회나 성당, 그 외에도 개인주택 현장에 많이 적용하고 있어요. 방수친구 하이디가 개발한 적벽돌 리노베이션 외장 방수 공법을 설명드릴게요. 우선 집이나 건축물의 누수 원인이 외벽 누수로 확인될 때는 벽돌의 균열 확인과 보강용 앵커 등으로 더 이상 균열이 일어나지 않게 구조를 안정화시킨 후 백화 현상이나 손상된 벽돌면에 백화를 제거 후 방수 몰탈로 보수하고 방수와 발수 기능이 있는 세라믹 코팅제를 외벽 벽돌 위에 페인팅하는 공법이에요. 현장의 상태와 건물의 리모델링 만족도를 위해 공법은 총 세 가지로 나눠져요. 첫 번째, 클리닝 공법은 벽돌의 외관을 그대로 살리면서 백화나 오염된 부분을 제거하여 세라믹 코팅제를 페인팅하여 재오염을 방지하는 공법이에요. 누수가 일어나지 않고 전반적인 줄눈 상태가 양호한 현장에 적용되고 있어요. 두 번째, 컬러링 원 공법은 벽돌의 백화를 제거한 후 기존 색상과 다른 지정된 색상의 칼라를 줄눈 포함 전체면에 세라믹 코팅제를 페인팅하는 공법이에요. 줄눈 부위로 누수가 발생되거나 전반적인 줄눈 상태가 불량한 현장에 적용되고 있어요. 세 번째, 칼라링 이. 벽돌의 백화를 제거한 후 일 차로 줄눈이 될 색상의 세라믹 코팅제를 전체 페인팅하고 이 차로 줄눈을 제외한 벽돌면만 다시 페인팅함으로써 줄눈을 살리면서 외관을 새롭게 리모델링하는 공법이에요. 방수친구 하이디에서 사용하는 세라믹 코팅제의 경우 나노의 입자 세라믹이 미세한 벽돌 공극으로 침투 양생되기에 일 년에서 이 년마다 덧칠해주는 유기계, 실리콘이나 유성 제품과는 내구성면에서 월등히 뛰어난 제품 및 공법이라 할 수 있어요. 자, 오늘은 방수친구 하이디에서 개발한 벽돌 리노베이션 외벽 방수에 대해 알아봤어요. 관련된 제품이나 시공 문의 견적은 방수친구 하이디 일오사사 칠팔오이 번으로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장마기간 누수 때문에 피해를 보셨거나 누수 걱정 때문에 방수가 필요하신 분들은 방수친구 하이디로 셀프 시공을 도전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네요. 오늘도 그럼 요까이!